당신은 지금 영혼의 무게에 짓눌려 지쳐 있습니까? 삶의 압도적인 짐이 당신의 어깨를 짓누르고 희망마저 희미해지는 순간 당신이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치명적인 진실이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위로의 말씀들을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 말씀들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당신의 탈진한 영혼의 생명을 불어넣을 기적적인 능력입니다. 첫째, 당신이 홀로 버텨내고 있다고 착각하는 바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곁에 계시며 결코 당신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진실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잊고 살아갑니다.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. 놀라지 마십시오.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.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이 맹렬한 약속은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당신의 모든 두려움과 절망을 산산조각 낼 절대적인 선언입니다. 당신의 고통은 그분에게 생생히 느껴지며 그분은 당신의 옆에서 굳건히 서 계십니다. 당신이 힘이 없어 주저앉을 때 그분의 손이 당신을 지탱하고 있음을 상상해 보십시오. 이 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가장 강력한 안식처를 찾게 될 것입니다. 다음으로 당신의 모든 에너지가 고갈되고 더 이상 나아갈 힘조차 없을 때 하나님은 당신에게 상상할 수 없는 새로운 힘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자주 외면합니다. 하나님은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솟아오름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. 이사야 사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의 이 파멸적인 약속은 당신의 한계가 하나님의 능력을 정의하지 않는다는 강력한 선언입니다. 당신의 육체적, 정신적, 영적 피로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당신은 비로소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힘을 경험할 가장 완벽한 위치에 서게 됩니다. 당신의 노력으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는 깊이의 회복과 지속적인 활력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당신의 무능력함이 하나님의 전능함을 드러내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모든 짐을 홀로 지고 가려는 당신의 필사적인 노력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에게 모든 수고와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진정한 안식을 찾으라고 긴급히 초대하고 계십니다.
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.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의 이 심오한 초대는 단순히 쉬라는 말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가장 강력한 약속입니다. 당신이 지고 있는 모든 염려와 걱정, 실패의 무게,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그분께 온전히 맡기는 순간 당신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와 영혼의 깊은 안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그분은 당신의 짐을 덜어주시는 것을 넘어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쉽고 가벼운 멍에를 주십니다. 이 말씀은 당신에게 무조건적인 사랑과 진정한 자유를 선언하며 모든 피로와 번뇌 속에서 헤매던 당신의 영혼이 마침내 영원한 쉼을 찾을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. 당신이 놓치고 있던 이 세 가지 생명력 넘치는 약속을 지금 당장 붙잡으십시오. 당신의 삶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. 이 진실들을 깊이 묵상하고 당신의 마음속에 새겨 넣으십시오. 당신의 모든 지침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말씀이 당신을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.